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 주제는요, <clears throat> 어제랑 조금 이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언젠간 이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타이밍적으로 봤을 때 오늘 얘기하면 딱 맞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어제는 뭐 결혼 전제로 만나는 열여섯 살 나이 차이 커플 이야기를 했잖아. 그래서 뭐 여기에 대해서 내 입장은 뭐 연애는 연애는 뭐 상관없다. 근데 결혼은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 난 뭐 요런 접근법이었는데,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연애에 대해 가지고 연예인들이나 아니면 연예 유튜버들은 개거품을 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 많이 봤을 거야. 근데 옛날에 딘딘이 똑같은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한번 해볼까 생각이 들었는데 잊고 있다가 오늘 하면 딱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과거의 딘딘의 발언을 예토전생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고, 딘딘은 어떤 의도에서 나이 많은 쓰레기를 만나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을까, 여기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좀 옛날 이야기긴 해. 옛날 이천이십일 년 이야기긴 한데, 근데 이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거 뭐 기억나는 사람은 기억날 거야. 그래서 라디오 생방송 중에 뭐 이렇게 연애 관련 조언 같은 거를 하는 건데, 여기가 맨 처음에 아마 동호회였을 거야. 동호. 그래서 뭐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는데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딘딘의 뮤직하이, 여기서 한 청취자, 스물한 살의 여성의 청취자가 자전거 동호회에서 만난 서른세 살 남성에게 호감을 느낀다. 이 남자가 끌린다 라고 했는데, 주변에서는 야, 나이 차이 너무 많잖아. 이래서 주변에서 말리고 있는 내용이야. 근데 여기에 게스트로 나왔던 비건이라는 사람은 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야, 나이 차이는 중요하지 않아? 이렇게 <laughs> 얘기했는데, 딘딘은 띠동갑의 연애를 반대하면서 이때 얘기를 했던 게 무조건 자기는 반대한다. 그래서 여기서 몇 가지만 추려보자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왔던 게 그런 그 쓰레기 남성, 쓰레기란 단어가 나왔거든. 그래서 뭐 일단은 러닝크루 자전거 동호회 같은 운동 모임에 참여하는 남자들이 외로운 마음을 품고 오는 것 같다고 주장했다라고 했는데, 아니 근데 어느 동호회든 다 그런 마음은 있습니다. 굳이 자전거가 아니더라도 뭐 영어 회화 같은 데를 가더라도 뭐 여자 만나면 혹시라도 잘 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건 다 가지고 있단 말이야. 근데 자기는 동호회 활동에 왔는데 그 끝나고 맥주를 마시는 것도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내 동생이 스물한 살인데 서른세 살 남자를 만난다면 남자를 만나서 따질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결론은 이십 대 초반은 무조건 이십 대 초반을 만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이게 되게 재밌는 게 딘딘이랑 나랑 굉장히 딱 맞는 연애관 중에 하나가 뭐냐면 동갑은 절대로 만나지 않는 주의. 이게 <laughs> 나도 옛날에 그 얘기 많이 하잖아. 절대로 동갑 만나지 말라고 얘기했잖아. 내가 딘딘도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 이게. <laughs> 근데 이십 대 초반한테 일단 무조건 이십 대 초반을 만나라 라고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한 번 잘못된 이성, 나이 많은 나이 많은 쓰레기를 만나면 가치관이 무너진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결국엔 요게 야 그러면 또래는 뭐 쓰레기가 없냐라고 얘기하니까 또래는 쓰레기여봤자 또래 쓰레기다. 내가 컨트롤이 가능한 쓰레기다. 근데 이십 년 묵은 쓰레기가 있고 이 년 묵은 쓰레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조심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 발언이 나이 많은 남성을 쓰레기라고 폄훼했다는 식으로 이제 커뮤니티에 퍼지기를 시작했거든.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분노한 남자들의 댓글을 보게 되면 이거야. 야, 거울이나 보고 하는 말이냐, 딘딘아? 이런 것도 있고, 딘딘도 쓰레기 소리 들을 나이 먹었을 텐데 왜 저럴까요? 라고 얘기하면서 지가 뭔데 사람을 쓰레기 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지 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선 넘었다. 사람이 다 자기 같은 줄 아는 듯. 그리고 남자가 여자한테 들이댄 것도 아닌데 쓰레기가 됐다. <laughs> 서른세 살 남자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단 말이야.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스물세 살 <laughs> 좋다고 했는데 쓰레기가 됐네. 이게 논란이 된 적이 있었거든. 근데 일단은 요거 보니까 나는 좀 하고 싶은 말이 조금 있더라고. 하고 싶은 말. 그래서 나이 많은 쓰레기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때까지 내가 딘딘, 나는 딘딘을 봤을 때 딘딘이 좀 착한 애라고 생각을 해. 나름 착한 애라고 난 생각을 하고 있고, 근데 머리가 나쁜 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 딘딘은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좀 머리 착한데 머리가 좀 나쁜 거야. 그래서 지금까지 딘딘이 이런저런 많은 논란을 만들었잖아. 근데 그 논란이 머리가 앵간히 나쁘기 전까지 만들 수 없는 논란이거든. 그게 피해가려면 충분히 피해갈 수 있는 논란인데 딘딘은 기어이 그걸 만들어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보기엔 딘딘은 일단 머리가 나쁜 스타일이야. 애는 착한데. 근데 이게 또 되게 재밌는 게 이걸 본 여성시대에서는 이 기사에 열광을 했거든. 그래서 여성시대에 딱 보면 딘딘 스물한 살 여자 만나는 서른세 살 남자는 쓰레기다. 이렇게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복해돼가지고 딘딘의 입장은 나이 많은 사람이 쓰레기면 그때 큰일 날 수가 있다. 약간 이런 좋게 좋게 생각하면 이런 느낌에 가까울 수도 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 대해서 여성시대는 웬일로 남자들을 향해 가지고 대동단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더라고. 여성시대에서는 캬 딘딘 이게 정상이지 발작하는 놈들 크크 쓰레기 맞는데 막 이러면서 맞는 말 아니야. 그래서 여성시대에서 이렇게 남자 편이 만장일치가 나오기가 <laughs> 쉽지가 않은데 어? 어린 여자를 만나면 쓰레기가 맞다 막 이, 이런 이런 거야. 이런 게 완전 맞는 말이다 맞는 말이다. 뭐가 문제냐. 딘딘은 제정신으로 정신이 박혀있다. 그래서 서른세 살은 쓰레기가 아니지만 스물한 살 만나는 서른세 살은 쓰레기가 맞다. <laughs> 이렇게 해서 나왔는데 이게 좀 재밌잖아. 이 남자의 좀 첨예된 반응이긴 한데, 근데 사실 그래, 내가 요새 보면 느끼는 게 요새는 확실히 여자들도 나이 차이가 많은 남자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없어. 옛날이랑 확실히 많이 달라졌거든. 근데 나는 문득 여기서 되게 궁금했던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우리가 반대의 경우를 대입했을 때 남자가 예를 들어 띠동갑 여자를 스무 살에 만난다고 했을 때 우리 별 얘기 안 하잖아 사실. 그래? 누나 맛있는 거 많이 사주냐 뭐 이 정도 물어보겠지, <laughs> 그치? 나는 이 경우도 똑같다고 생각해. 똑같다 생각해. 그래서 뭐 결혼을 한다고 하면 문제가 될 수가 있어. 띠동갑 누나를 만나게 됐을 때는. 그래서 이거는 남자가 열두 살이 많았을 때보다 많았을 때보다 더 치명적인 문제로 오게 되거든. 근데 뭐 네가 좋아서 만난다는데 그건 누가 뭐라고 하냐. 그래서 사실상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게 여러분 정말로 좋은 연애를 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될까? 일단은 그 빈도수가 높지가 않습니다. 내가 얘기해봤거든. 내 주변에 한 남자 한 오십 명 만난 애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물어봤단 말이야. 네 인생에 오십 명의 남자 중에서 네가 진짜로 좋았던 남자 몇 명인 것 같아? 그러니까 한 두세 명 되는 것 같아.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근데 문제는 인간은 언제 성장을 하냐면 그 좋은 연애 속에서 성장을 해요. 그게 실제로 내가 뭐 만나다 마나 뭐 미련도 없고 이런 사람들하고는 뭐 헤어지든 말든 그런 아무런 감흥을 못 느끼고 지나가. 근데 내가 정말로 좋았었는데 그 연애가 빠그라졌을 때 그때 자신을 돌이켜보게 되거든. 그래서 남자 여자 다른 것 중에 하나가 이거야. 남자는 보통 많이 참는 편이란 말이야. 근데 여자들은 항상 연애의 권력에 막강한 힘이 있다 보니까 야, 내가 그때 걔를 놓쳤을 때 아깝다는 생각이 드는 애에 한해 가지고 뭔가 인격적인 성숙이 일어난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 근데 사실상 일반적인 여자한테 야, 나이 많은 남자 만나라 했을 때 누가 만나냐고. 젊은 여자는 엄청나게 많은 기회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지가 근데 그 사람한테 끌린다는 거잖아. 근데 우리 한국 사회는 눈에 쌍심지를 키우고 그걸 반대를 하는 희한한 모습들이 있어. 당연히 그 반대의 경우는 적용되지도 않고. 근데 나는 근데 한편으로는 이런 것들을 보면서 왜 딘딘이 저 얘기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 그래서 내 주변에 나이 차이가 많은 또래를 보게 되면 보통 고통받거든. 나이 많은 남자들이 굉장히 많이 고통을 받아요, 그게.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 여자들 입장에서도 안단 말이야. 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났을 때 그 안정감이라는 게 있거든. 연애도 많이 해봤고 뭐 화내도 엉덩이 툭툭 쳐주고 이런 것들 있지. 이런 것들 다 알면서 만나게 되는 건데, 근데 딘딘은 왜 저걸 마, 왜 저걸 눈에 쌍심지 키워 반대를 했을까라고 했을 때 딘딘 입장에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 내가 생각했을 땐 그래. 그래서 사람이란 동물은 항상 자기 경험에 의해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게 될 수밖에 없거든. 근데 딘딘의 경험 자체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뭐 딘딘 같은 경우도 옛날에 그 옛날에 정준영 몰카 사건 터졌을 때 <laughs> 이홍기랑 같이 나와가지고 나는 정준영이랑 관계가 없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했잖아. 근데 그때 애들 뭐 또래 애들이랑 같이 뭐 술자리 몇 번 했겠지, <laughs> 그치? 그러면 정준영이 하는 걸 얼마나 봤겠냐, 지들도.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그걸 떠나가지고 연예계가 진짜 쓰레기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연예계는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터진 것만 봐도 어마어마하지만 안 터진 것들 중에서도 어마어마하게 많아, 진짜. 여기 연예계는 진짜 여러분들이 나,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인 곳이 바로 연예계라고 볼 수 있거든. 딘딘은 거기서 일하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게 자기 주변이든 아니면 자기 이야기든 간에 <laughs> 자기가 봤을 때 그게 좋지가 못하다고 느낀 거야. 그러니까 어른스럽지 못한 쓰레기 같은 어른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혹은 자기거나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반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그러잖아. 그 뭐라고 해야 될까? 그 남자들을 굉장히 많이 그 혐오하고 남자들을 굉장히 못 믿는 여자들을 보면 의외로 의외로 정말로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거든. 왜 뭐 맘빵에서 일하거나 유흥주점 일하거나, 왜 맨날 보면 남편이 있는 애들이 마누라 딸리고 이래야 되면 맨날 오니까 그거 보면 역겹다고 얘기를 하잖아. 그런 거 엄청 많이 뭐냐, 자기 경험이 그래서 그런 거야. 그게 결국에는. 그래가지고 이거는 뭐 그냥 다, 그래서 뭐 내가 보통 사람이 보기에는 야, 딘딘이 제가 저 얘기해가지고 여자한테 점수 좀 딸려고 그러는갑다. 여자들 입장에서는 그걸 원하지 않아. 자기가 서른 살이 됐을 때 이십 대랑 경쟁하는 걸 바라진 않거든. 근데 경쟁이고 나발이고 떠나가지고 대한민국 통계 봐도 알잖아. 열 살 이상 차이로 결혼한 사람 많지 않습니다. 열 살 이상 차이로 결혼한 거 전체 당해년도 결혼 봐도 항상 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란 말이야. 지들끼리 만나고 실제로 그 중에서 결혼까지 가는 사람들은 지들 가운데서도 다 통팍 굴려보고 괜찮으니까 가는 거야, 그게 실제로. 그래서 결혼에 대한 통계 같은 걸 보다 보면 내가 옛날에도 봤었는데 서구권에서는 되게 희한한 통계들이 많거든. 근데 나이 많은 차에서 결혼했을 때 만족감을 느끼는 프로테이지, 프로테이지가 더 높게 나온 통계도 내가 실제로 봤어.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나이 많은 사람과 만나게 되면 뭐냐면 기본적으로 남자들의 능력이 많은 편인 경우가 굉장히 많단 말이야. 어, 그리고 여자들은 나이가 또 젊은 경우도 많고 이런 것들 때문에 만족도가 높은 경우도 분명히 있고, 그리고 반대로 이제 나이 차이가 많은 결혼에 대해서 이혼율이 높게 나온 것도 있거든. 근데 이거는 이 통계는 내가 봤을 때 확실하게 나온 게 있고 확실하게 안 나온 게 있는데, 여자가 나이 차이가 많잖아. 이혼율이 무조건 올라가, 이거는요. 그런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결국엔 그걸 떠나가지고 각자의 선택이라는 거지. 그리고 저는 말할 수 있는 게 세상에 그렇게 나쁜 남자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이건 부디 내 주변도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많지가 않아. 보통 남자들은 고통받고 참고 살아간다니까. <laughs> 특히 한국 남자 존나 착해 진짜. 존나 착하다니까. 내가 볼 때 이렇게 착한 애들 어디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근데 거기에 대해서 쓰레기라는 걸 상정해 놓고 가는 딘딘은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닐까. 뭐 저는 일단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딘딘을 이거 커버 쳐주는 건가 까는 건가 돌려까는 건가 <laughs> 애매하긴 한데, 근데 딘딘 입장에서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아닌가. 연예계라는 게 여러분 생각보다 엄청 무시무시합니다. 실제로 그런 쓰레기들의 소굴이다 보니까 딘딘이 저렇게 얘기하는 것도 뭐 충분히 이해는 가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얘기를 해봤습니다. 뭐 절대로 뭐 딘딘이 쓰레기라고나 뭐 그런 얘기는 아니야, 알았지? <laughs> 그래갖고 아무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는요 좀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야옹. 자, 복돌아 얼굴은 비춰야죠. 얼굴 비춰라. 얼굴.